자, 이제 만남 직후 이루어지는 게 있어요. 첫인상 선택.
와.
벌써?
우리는 한 거 아니에요?
남자들의 첫인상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 어떤 방식으로 할지.
진짜?
바로 한다고?
인상으로만 판단하면 안 되는데.
아, 떨린다.
진짜 떨린다, 진짜.
어렵다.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쳐다보는 것도 어렵고. 너무 어렵다.
궁금해.
여자들이 한 명씩 소원을 빌면서 탑돌이를 할 거예요. 첫인상이 마음에 드는 여자와 함께 노는 기회를
아, 돌면?
같이 따라가.
이렇게. 같이
꼬리에 붙는 거야.
어떡해. 표 못 받으면 너무, 너무 창피할 것 같아.
밥 못 먹을 것 같은데?
나 밥 안 해. 안 받으면.
꼭 받으셨으면 좋겠다.
나 밥 안 해.
자, 첫인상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한다.
택한 남자분은 누구실까?
과연 같이 탑돌이를 할.
아, 궁금해.
삶의 가시밭길 위에 그 어떤 악천후가 펼쳐진다 해도 흔들리지 않고 오롯이 나를 바라봐 줄 수 있는 그런 등대 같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세요.
등대 같은 사람.
영숙의 첫인상이 좋은 남자는 함께 탑을 돌아주세요.
영순.
아, 영수 씨.
나 왜 짠하지 갑자기 뭐 뭔가 마음이 찡해.
와.
그래, 처음에 또.
아, 저렇게 나오는구나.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같이 걸어요.
네.
이제 같이 걷죠. 와, 작살난다.
영숙님 좋겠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같이 걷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걱정인데요. 청순하시고 되게 이쁘고 날씬하시고 저는 그냥 쿨한 성격, 털털한 성격으로 밀고 나갈게요. <laughs> 음식을 다 못 하시더라고요. 제가 음식 잘하거든요. 음식을 제가 다 만든 걸로 이렇게 다 합의가 됐어요, 지금.
아, 음식은 본인이 다 하시겠다고.
요리도 잘하신대요.
영숙의 첫인상이 좋은 남자는 함께 탑을 돌아주세요.
근데 나는 솔로는 언제나 반전에 반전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 예, 얼마든지 노력하시면 또 달라지니까요.
좀 서운했죠, 솔직하게. 내가 그렇게 매력이 없나? 내 나름 괜찮은데 나가도 뭐 그런 생각 들었죠. 근데 뭐 저는 가만히 있고 얘기 안 하면 좀 도도하고 좀 세 보이는 인상이다 보니까 아니까 첫인상은 내가 뭐 되겠어 이라는 생각했는데 막상 또 안 받으니까 좀 서운하더라고요. <laughs> 난 받을 줄 알았는데. <laughs> 슬퍼. 밥 안 먹을 거야.
안 돼요. 일로 와요.
출발합니다.
일단 외향적으로는 저는 외향적으로 보는 부분은 약간 이 어깨 라인이 넓은 남자였으면 <laughs> 좋겠고, 이제 운동을 하실 때 가장 만들기 힘든 부분이 여기라고 생각을 해서 운동을 좀 많이 하시고 자기 관리를 좀 열심히 하시는 분이 멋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 하고 행복한 일상을 같이 꿈꿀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고 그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좀 다 이렇게 말씀들 잘하시고.
순자의 첫인상이 좋은 남자는 함께 탑을 돌아주세요.
자, 순자 씨는 과연 첫인상 선택 몇 표를 받을지.
아, 1대1이 좋지.
그쵸, 그쵸.
다들 나가라고
난 1대1이
지금 이렇게 된 이상 1대1 확률이 점점 떨어지고 있어, 지금.
맞아, 지금 어쩌라는 거야, 다들.
예상했던 거 아니었어요?
점점 확률이 떨어지고 있어요.
예상했잖아.
아, 예, 우리 순자 씨도 오늘은 탑을 같이 돌지 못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성격이 너무 케어하고.
어? 진짜?
너무 빨리 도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대박.
영자의 첫인상이 좋은 남자는 함께 탑을 돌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철 씨가 영자 씨 거 떼줬잖아요.
빨리 걸어가. 뛰어가야겠다.
양산도 준비해 주시고. 좀 밝어, 좋아.
에너지가 좋아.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만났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뭔가 느낌이 그러실 것 같았어요. 처음에 들어오실 때 캐리어 끌어줬을 때 그때 그래도 우리가 말 한번 나눠가지고 좀 서로 그게 있지 않았나.
일단 영자님은 예, 생각했던 대로 좋았습니다. 첫인상 좋았습니다. 외모는 특히 아까 가까이서 봤었는데 예, 역시나 귀여운 스타일이시고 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십니다.
좋겠다.
감사합니다.
아, 정숙 씨 너무 웃긴데요.
제가 인상이 그렇게 안 좋았나요, 남자들한테?
가방 들어준 사람들이 거의 짝이 잘 돼.
그쵸, 그게 제일 커. 뭐 그거 말고는 없어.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거 말고는 접점이 없으니까.
접점은 없죠. 그래도 이렇게 흘낏흘낏.
이렇게
<laughs> 흘낏흘낏. 목소리 크시네 뭐 이런 거.
몸 풀고 있잖아 지금. 자, 광배 한번 세워주고.
<laughs>
옥순이 옥순 할 때 됐어.
언제나 내 편에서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듬직한 그런 사람을 꼭 만나고 싶습니다.
야, 진짜 너무, 그지?
너무 예쁘시긴 해.
아니 진짜 너무 예쁘시다.
옥순의 첫인상이 좋다고 생각하는 남자는 함께 탑을 돌아주세요.
갑니까? 남자들이 마음은 있지만 지금 약간 뭐라고 탐색전이라고 그러죠?
네.
예.
그런 거야?
아, 그랬구나.
그랬구나.
그러셨어요?
아유, 다들 그러셨네요. 그렇구나. 이렇게 전쟁터가 되네, 여기가.
진짜 없어?
없어? 한 명도? 와.
없다.
자, 옥순 씨가 탑을 다 돌았습니다. 아, 옥순 씨가 0표네요. 야, 이 네 명의 남자분들이 지금 옥순 씨한테 안 나갔습니다.
아예, 나 아예 안 나갈 줄 몰랐어.
뭐야? 뭐야? 설마. 아, 진짜로? 거짓말. 뻥치지 마.
네?
거짓말.
야, 옥순 씨가 못 받는 건 충격이다. 술렁술렁 거리죠.
와.
네 명이?
잠시만, 네 명이요?
네 명이? 아,
네 명이.
우리 옥순이가 못 받은 건 너무 충격이다.
이거 진짜 대이변인데?
우리 상상도 못했다.
잠깐, 잠시만요. 이름 잠깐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못 달고 나온 것 같은데?
넘겨줘야 돼.
잠깐, 잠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기소개하고 대박 날 수도 있지.
위로하지 않으셔도 돼요. 괜찮아요.
아니야, 아니야.